아직도 먹어, 빵? 맛있어? 아이, 미소는 먹지 마. 미미도 안 먹어.
미미.
미미도 안 먹어. 미미?
미미.
<laughs> 미미 부르는데? 미미야, 가봐. <laughs> 안 줄 거야? 근데 왜 불러? 미소도 안 먹어.
미미.
미미 여기 있잖아. 로아야, 미미 여기 있어. 어, 아빠 배그하러 갔어. 너 많이 먹어.
애기.
어, 어, 배그하러 갔어, 게임.
애기.
어, 에디는 지금 코 자.
애기.
어, 에디 코 자. 응. 그거 다 먹었어, 한 통을? 미소 안 먹어. 미미도 안 먹어. 어? 어디가? 아, 방구를 부르낀다고? 방구 푹. 엄마 안 먹어. 로아 먹어.
아빠.
아빠도 안 먹는데. 미미 미수도 안 먹어.
<laughs>
<laughs> 아이고.
아구.
아이고.